12개월짜리 조또방이에요. <laughs> 그리고 나 대학교 나왔다? 니네 연대라고 알아?
아니요.
몰라? 하게 니들 나이에 그거 유명한 대학교 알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 <laughs> 야, 공부하다가 하기 싫으면 엿장사나 해. 19살 넘으면 알았지? 대학교 가봐야 취직자리도 별로 안 되고 쌔떼기 빠지게 학원비만 들어가. 니네 아빠 엄마 등골 빠진다. 왜 그러냐면 우리 시대에 우리가 잘못되면 엿장사 할 사람이 없어. 니들 뺏게. 맞지요? <laughs> 다 같이 그러면 엿장사 개시를 못했으니까 개시를 하기 위해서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다 같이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최선을 다해서 연맥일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laughs> 이렇게까지 했는데 여당갑 안 팔아주고 그냥 가시는 분들은 사람도 아니요. 와서 한번 해봐요. 그래서 제가 자주 부르는 전곡항 엿장사란에 이 노래 한 자락 올려드릴게요. 꼬라지 이래도요. 아이, 저희도 콩나물 대가리 좋아해갖고 작사 작곡을 잘해. 편곡도 잘하고. 그래서 부모님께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열심히 사는 전곡항 엿장사란에 한 자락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카 해상 출렁다리가 공사 중인 항구 전곡항입니다. 노래 주세요. 어머님 고맙습니다. 얼씨구. 뱅기머리 상투 들어 고무신에 꽃자락 금방 내밀려 멋쟁이 서울 양반 부럽지 않더라. 나니 나니 이래봬도 전곡항 엿장사라네. 가진 것은 없어도 속은 꽉 차 하늘처럼 따뜻 거무련 노루와 천장.
명심보감 코러스 그대로 부모님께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보람으로 살아가니 전복한 엿장사라니. 댕기머리 상투처럼 고무신에도 꽃자락 곰방대 물려 돈 많은 부자 양반 부럽지 않더라. 나는 이래봬도 전복한 엿장사라네. 가진 것은 없어도 속은 꽉 차 하늘천 딸이 허무련 무로함 첫자문 명심보감 배운 그대로 부모님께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보람으로 살아가니 전복한 엿장사라니. 전복한 엿장사라니. <laughs> 진짜 재수없게 생겼죠? 아까 말씀드렸죠? 꼬라지 이래도 닦아놓으면 쓸만하다고. <laughs> 하여튼 개인적인 생각이겠지만은 대한민국 정식으로 공연은 각설이 품바가 350분이 계셔. 근데 그 중에 내가 제일 길어. 참 그래도 키는 멀 때까지 커도 쓸만하지. <laughs> 쓸만하지. 그러니까 반응이 없네. <laughs> 백바지 사모님 고마워요. 복 받을 거요. 나보다 없는 사람한테 베풀어야 선행을 해야 자식들이 복 받는 거예요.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사실은 이제 다른 거로 북도 쳐드리고 좀 덥다. <laughs> 그래도 에?
그래도 솔직히 똥개 100마리면 뭡니까? 진돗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분만 계셔도 되지. <laughs> 맞잖아. 똥개 그거 쓸만한 저들 맨날 밥만 축내지. 똥개는. 진돗개는 사냥도 하고 주인도 지켜주고 그러잖아. 말도 잘 듣고. 요즘 진돗개는 설거지도 잘한대야. 아주 깨끗하게 밥 주면 깨끗하게 설거지까지 하면서 먹는데. <laughs> 자, 옆에 광대 하나 해주세요. 광대. 엿장사니까 지금 더워갖고 북치고 역가위도 치고 막 하고, 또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이 지금 5분이 오셨어요. 계속 촬영 준비를 하시는데 이따가 5시 넘어서 역가위쇼 북쇼는 지금 더우니까 그때 합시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솔직히 여기서 내가 꼭 이 더운 날씨에 이거 해야 돼? 이걸 해야겠냐고. 너희들도 나이 60 넘어서 한번 해봐. 이게 사람이 할 짓이야. 아, 아유 나 미치겠네. 아이고 가만있어. 야, 나 물 좀 줘. 사회생활들 왜 그런 식으로 하냐. 지그들만 처먹고 땀 흘리는 나는 안 주고. 아이고, 인생살이 고달프다. 누구에게 원망하랴. 아, 잘난 사람이 있으면은 못난 각설이 있고, 못난 각설이 있으면은 잘난 여러분들이 있느니라. 아이, 우리 마누라 어디서 뚱땡이 초롱이 시원한 물 가지러 갔어. 한 번만 들이대라고 했더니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laughs> 뭔 말인지 알요? 안다고? <laughs> 돈 못 번다고 좁혀더라고. 아침에 눈 떴다고 좁혀고. 그리고 오늘 열심히 해갖고, 예? 돈 많이 벌 거라고 밥 좀 달라고 그랬더니 또 밥 달라고 좁혀고. 그거 봐봐, 나 상태를 봐봐. 마누라한테 얻어 터져갖고 이 모양 이 꼴이 됐네. 광대 노래 한 잔 주세요. 컨셉 죽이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끄럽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좋다. 그렇지 머리에다 누더기 옷에 연지 곤지 곱게 찍어 돈 한잔 하고 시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어린 광대가. 노래 끝나면 가시지. 노래 끝나면 가지. 다 삐졌거든. <laughs> 아씨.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만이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어린 광대가 어린 광대가. 차렷 경례.
<laughs> 아이고 사람 죽겠네. 형님만 박수 안 쳤어. 그래요. 넘들 칠 때 같이 쳐. 쪽팔리게 지적받아서 치지 말고. <laughs> 하여튼 사람 죽겠네. 아이고. 그러면은 솔직히 제가 뭐가 생각나겠어 지금? 이 더운 날씨에 땀 뻘뻘 흘리는데 뭐가 생각나겠어? 지금 막걸리 한 잔 생각나거든? 응? 아니 그렇다고 나도 막걸리 사 먹을 돈은 있어도 거름맹이지만 그 막걸리 한 잔 해드릴까? 아, 보따리 싸. 박수 소리도 죽은 사람 방귀 소리만 또 못하고 함성 소리는 뭐 진짜요. 아이고 참 미치겠다. 옆구리 찔러 절받기야. <laughs> 알아서 치시오. 내가 잘나서 쳐달라는 게 아니고 박수를 많이 쳐야 오장육부가 튼튼해져 갖고 오래오래 영감님하고 산다는 얘기요. 만수무강 하신다는 게 바보. 아. <laughs> 아유, 아이고 우리 게시해 주셨네. <laughs> 엿장사 게시해 주신 분들은 진짜야. 다 대학 이상 졸업하신 분들은 저기 외국에서 대학교 졸업했죠? 어? 버지니아주의 그 조지대학교 <laughs> 맞아 안 맞아? 거기 나온 것 같은데 그게 하버드 대학교 옆에 있거든. 그 하버드 대학교 분교요 그게. 그거 몰랐지? <laughs> 막걸리나 한 잔 먹으러 가세. 막걸리. 아이고 힘들어서. 가수들은 노래 세 곡 오고 700만 원, 1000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우리는 하루 종일 지랄하고 연값 3천 원 출연료가. 온 동네 소문났던 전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천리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이고, 그래도 열심히 해야 돼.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고맙습니다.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이고 허리 아파 누가 좀 세워줘라. 이 큰 키로 이거 인사하기가 쉬운 줄 아냐? 아휴, 참 어려워. <laughs> 그래도 다른 항구 가시는 것보다 잘 오셨지. 전곡항. 다른 항구는요 엿장사 다 철수시키고 있어. 잡상이 솔직히 다 철수됐어. 전곡항은 제가 추진위원이고 주민이기 때문에 21년 동안 이 자리에서 하기 때문에 이러고 있네. 예, 그리고 아울러서 오늘 특별 공연을 올려드리려고 특별히 초청한 예술단이 있습니다. 철딱서니 공연단, 우리 25년 전부터 저하고 같이도 공연을 많이 다녔고, 또 아울러서 인천 월미도 제가 2000년도 3월 달에 공연을 처음으로 시작해서 9년 동안, 만 9년 동안 공연을 했을 때 많은 도움을 줬던 우리 최고의 품바예술단 철딱서니 품바예술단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어요. 지금부터 저는 그 차 지나가면 얘기할게. 하하하하. 아이고, 딴 때는 차도 안 다니더만 꼭 거지 새끼 공연하면 꼭 이렇게 많이 다녀. 사람 죽겠어. 25년 전부터.